안 쓰려고 하면 이 롤링하는 타이밍을 매번 맞춰야 돼요. 대부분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몸의 부상을 줄이기 위해서 옛날 스윙하고 지금 스윙하고 직접적으로 직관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부분은 그립인 것 같아.
네, 그렇죠, 그렇죠.
다운스윙 때 약간 몸 닫아 놓은 상태에서 손목 이렇게
아, 그러면 네. 그러면은 아마추어 분들이 어쨌거나 힘쓰는 패턴을 좀 알아야 되잖아요.
얘를 팔로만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어려운 거예요.
네, 네.
손을 먼저 해서 상체를 꼬우기 시작했어.
네,
안 가도 돼. 바로 바깥쪽으로 들어가도 돼.
네.
<laughs> 좋아.
감사합니다. 네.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십니까? 갑자기.
뭐요?
네. 초보자의 입장에서.
저는 돌린다고 돌렸는데 그게 이제 잘 안 되는 거죠.
그치, 돈다고 돌았는데 안 돌아지는 분들이 많으시지.
네. 네, 네.
그러니까 그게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, 사실. 내가 왼쪽으로 돌린다고 돌렸는데 돌지 않아 있는 거.
네.
이 포지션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
네, 안 돌아 있고 오면서 왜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 중에 무게중심을 옮긴 다음에 나머지는 돌아간다고 했는데 여기서 또 안 돌아가는 거예요.
예. 안 돌아가는 느낌.
안 돌아가는 분들에게 혹시 좋은 팁 같은 거 있을까요?
안 돌아가는 느낌은 내 생각보다 훨씬 체중의 밸런스가 뒤쪽에 있어야 돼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앞쪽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회전하기가 어렵거든.
그렇죠.
근데 뒤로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쪽으로 회전하는 게 쉽기 때문에 백스윙을 했다가 내가 레슨할 때도 안 도는 분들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의 모양이 올라갔다가 그냥 아예 이런 느낌으로도 턴이 나올 수 있게.
네. 아예 보내버리세요. 어, 네네.
그럼 뒤로 넘어져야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다 앞으로 넘어지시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다 그쵸?
맞습니다. 제가 앞으로 넘어졌어요.
예. 앞으로 넘어지는 게 전부 다 회전이 안 돼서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체중이 오히려 그분들은 뒤로 엉덩이를 뺀 느낌으로 발을 들면 이렇게 뒤로 넘어져야 돼요. 처음에 그렇게 하면 이제 피니시가 나오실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처음에 이렇게 딱 밸런스가 잡히는데 보통 이렇게 앞으로 넘어지시는 분들.
네. 아, 꿀팁 감사합니다.
공간이 막혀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많이 깎이잖아요.
네.
그게 제가 봤을 때는 오른쪽 엉덩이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그런 것 같은데, 요것을 방지하려고 오른쪽 엉덩이를 백스윙 간 상태에서 앞으로 튀어나오지 말고 유지해라 라고 얘기를 하면 대부분 다 피니시도 못 가고 몸이 아예 못 열리더라고요.
네. 네.
거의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와서 피니시도 그냥 이렇게 오른발이 딱 붙어 있어요.
네. 붙은 상태에서.
네, 그래서 요거를 조금 어떻게 해야지 엉덩이가 앞으로 안 튀어나오고 잘 회전할 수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.
그러니까 보통 무릎이 나오시는 분들한테 발을 잡으라고 해.
네.
그지?
네.
근데 발바닥이 붙어 있어도 무릎은 나올 수 있어.
나올 수 있죠. 네.
그지? 근데 회전은 결국 우리 그 대퇴 뼈, 허벅지 뼈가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.
네. 그쵸.
백스윙을 갔다가 발을 잡는다고 해서 이 동작이 고쳐지진 않아요.
네.
그리고 엉덩이가 나오는 것도 고쳐지진 않아.
네.
그래서 이 다리 뼈가 안쪽으로 회전하는 느낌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회전이 아니라 앞으로 밀고 나올 때, 이 뼈가 앞을 보고 밀고 나올 때 엉덩이가 들어오면서 얼리 익스텐션이 심하게 나오는 거거든.
네. 네.
그래서 백스윙을 갔다가 이 다리 뼈가 안쪽으로 도는 게 중요하지.
네.
그렇게 하면 엉덩이가 뒤쪽에서 이렇게 회전이 세게 나와.
네.
그래서 우리 움직임을 볼 때 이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사실 제일 발이 클 거예요.
네.
발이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.
네.
근데 이 동작을 고친다고 해서 발을 붙여라 라고 하면은 좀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체중 뒤에 이렇게.
네. 저는 얼리 익스텐션 고칠 때 이거 배웠었거든요. 오히려 이게 아마추어 분들이랑 다른 거예요. 아마추어 분들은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. 근데 저는 이 오른쪽 무릎을 약간 flexion을 딱 줘가지고 스쿼트 동작으로 빵 해가지고 고쳤거든요.
너무 좋아.
네, 그러면은 딱 고쳐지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아마추어 분들은 진짜 이렇게도 나갈 수 있더라고요. 몰랐어요. 아니, 고삐세면 이렇게 나가잖아요. 프로들은 이렇게도 나갈 수 있더라고요. 아, 근데 이런 차이가 있구나. 그래서 정말 아마추어 레슨 많이 해봐야 되는구나 라는 걸 좀 느꼈어요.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아마추어 레슨이.
훨씬 어렵지.
그렇죠, 훨씬 어렵죠. 네.
너 오거나 뭐 선수들 오면 사실 너무 쉬워.
네. 그쵸, 그쵸. 네.
애들은 말하면 이제 잘 따라하고 프로님들은 너무 또 잘 따라 하시니까.
네. 네.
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 몸을 어떻게 쓰는지를 사실 모르셔.
그쵸, 네.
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근막 이완되고 flexion 돼서 익스텐션 되고 뭐 하는 것들을 아마추어 분들은 잘 못 알아들으시지.
네. 그래서 오히려 더 그냥 팔로 치는 걸 좋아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받아들이기에 쉬우니까. 근데 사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, 제가 보기에는.
어렵지.
네.
그래서 그분들을 몸으로 느낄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중요하지.
네.
내가 같이 몸 잡아드리고 그 모양 만들어드리고 반복하고 하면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이니까, 아, 내 골반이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자꾸 느끼게 해드려야 그 동작이 나오는 것 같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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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거리 늘리려면은 베이스 골프 클럽하우스로 오시면은 강남에 있습니다.
제가 늘려드릴게요.
네네네.
<laughs>
앞으로 또 좋은 거 생기면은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 보면 손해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